구례 혹시 시민사회 소통방이랑 카톡방을 아세요?
어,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그 방에, 어, 그 방에 안 계세요?
네네네네.
저는 들어가 있습니다.
선생님, 아, 그러세요?
오백 명 정도
지금은 오백 명이 좀 넘게 함께 하고 있는데 이 방이 개설이 된 것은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아,
백남기 농민이 물대포를 맞아서 쓰러지신 게
아, 네네네.
돌아가시고
십일월이었어요. 민중총궐기였는데 이대로는 못 살겠다 하는 이제 국민들이 전국적으로 한번 모여보자.
거리로 나왔.
구례에서는 그러면 다양한 시민사회가 함께 모여서 서울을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카톡방을 개설을 했어요.
음,
서울을 다녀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촛불 전국에 불타오를 때 매주 구례도 한 주도 쉬지 않고 촛불을 들었거든요.
음, 음,
그 방에서 매주 촛불을 준비를 하면서 서로 역할을 나누는 거예요. 나는 이번에는 추운 겨울이니까 장작을 가지고 갈게.
음,
그 장작을 피울 이 그 불깡통을 준비를 할게.
드럼통? 아, 네.
네.
나는 팥죽을 준비를 할게. 나는 사탕을 준비를 할게. 장갑을 준비를 할게. 나는 공연을 준비를 할게. 이런 소통이 시민사회 소통방을 통해서 이루어지면서 쭉 이어져 왔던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이제 이 수해가 터지면서 시민사회 소통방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분들이 각자 역할을 찾아서 함께 해주셨던 그런 그 어떤 소통의 공간으로서 그 카톡방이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